네, 우리 지난 시간에 강의했던 건 도핑에 대한 얘기였고요. 도핑에 대한 얘기에 이어서 이제 용어 정리를 마지막으로 이 강의 노트에서 정리를 하고 다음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첫 번째 이 terminology라고 되어 있는 요 슬라이드 노트의 첫 번째 두 개의 단어는 donor와 acceptor인데 이미 앞서 어, 배웠습니다. 불순물입니다. donor나 acceptor의 공통점은 둘 다 실리콘이 아닌 외부의 불순 입자들입니다. 네, 뭐 impurity라고 써도 되고 또는 dopant라고 써도 됩니다. 난 dopant를 읽을 때마다 elephant가 생각납니다. pant라는 이 발음이 참 귀여우면서 무게감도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망구 내 생각입니다. 자, impurity, dopant 같은 용어이고요. 실리콘이 아닌 어, 외부의 제삼의 원소를 뜻합니다. 자, 근데 이 impurity 중에서 전자의 농도 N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기여한다면 그런 impurity atom은 donor라고 할 겁니다. 뭐 앞에서 공부한 대로 오족 원소가 최외곽 전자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네 개의 실리콘 원자와 결합을 하고 나면 다섯 번째 최외곽 전자는 어디 가서 결합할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섯 번째 최외곽 전자는 결합력이 공유 결합보다 약하기 때문에 쉽게 뜯겨져 나옵니다. 상온 삼백 켈빈에서요. 그래서 one donor는 one free electron을 만들어낸다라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드디어 엔지니어가 전자의 농도 N을 제어할 수 있게 되는 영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donor의 반대 개념이었죠. 어, acceptor. 말 그대로 hole의 농도를 증가시키는데 역할을 하는 불순물을 acceptor라고 지난 시간에 강의를 했습니다. 주로 삼족 원소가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나올 거예요. 교수님, 육족 원소 column 식스에 있는 거 그거를 실리콘 자리에 갖다 놓으면 이러면 전자의 농도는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자유롭게 대답하면 됩니다. 누구한테 물어볼까요? 아, 이- 저기 쭉 내려가서 이거는 예를 들어볼까? 이름이 안 나오죠. 네, 노유경 학생. 네. 노유경 학생. 네. 육족 원소 한 개를 넣으면 자유전자는 몇 개가 나올까요? 마이크를 쓰기 곤란한 상황이면 채팅창에 답을 해도 됩니다. 육족 원소 한 개를 넣으면 자유전자는 몇 개가 나올 수 있을까요? 질문이 이상하면 질문을 수정해서 답을 해도 됩니다.
나만 소리가 안 들리나요? 없습니다. 네, 그 다음은 어, 반도체 소재를요, N형 반도체, P형 반도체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요. 아마 이거는 고등학교 과학책에도 나오더라고요. N형 반도체라 하면 실리콘 반도체 재료가 가지고 있는 자유전자와 홀의 개수가 있을 텐데 그 개수가 한쪽이 많은 거죠. 즉 전자가 홀보다 많은 반도체 재료는 N형 반도체입니다 라고 할 겁니다. 그 반대면 P형 반도체라고 할 겁니다. 실제 지난 시간에 도너와 억셉터의 양을 비대칭적으로 실리콘에 주입함으로써, 즉 도너는 열 개, 억셉터는 한 개, 뭐 이런 식이죠. 그렇게 비대칭적으로 주입을 함으로써 전자와 홀의 개수를 내가 한쪽이 더 비대칭적으로 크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도너를 월등히 많이 넣으면 자유전자가 홀보다 월등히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도너는 전자를 도너 하나에 전자 하나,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물론 육족 얘기는 아닙니다. 오족일 때로 제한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용어로 또 갑시다. Majority carrier, minority carrier라는 용어를 또 쓸 겁니다. 이 majority carrier인데 이걸 번역한 책을 보면 이게 이제 다수, 아, 이게 뭐더라? 수송자? 한국말이 더 어려워요. 에이, 이런 거 하지 마요. 그냥 majority carrier입니다. 이 캐리어는 앞에서 이미 강의 노트를 보면 알겠지만 전자와 홀을 통칭해서 한 번에 부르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majority carrier니까 어, 뭐 수, majority라는 뜻은 이게 이제 인종에서 나오는 단어이기도 한데 어떤 집합 내에서 다수를 차지하는 게 누구냐가 이제 majority가 되고 소수를 이제 minority라고 하죠. 그래서 실리콘 소재에서 majority, minority carrier의 의미는 이 majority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대로 충분히 많은, 풍부하게, 근데 가장 풍부하게 많은 캐리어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N형 반도체에서 majority carrier는 도대체 누굽니까? 라고 물으면 어, N형이니까 전자가 홀보다 많죠. 그러니까 majority인 전 캐리어 입자는 이, 이 캐리어는 E 아니면 H예요. Majority 많은 놈이니까 아, N형은 전자. 그래서 N형 반도체의 majority carrier는 electron입니다. 그럼 거꾸로 minority carrier라는 개념은 반대니까요. 가장 적게 풍부한 거니까 제일 적은 숫자입니다. N형 반도체 minority carrier는 누굽니까? 라고 하면 네, 홀입니다.
이제 P형도 해보면 되겠죠. P형의 majority carrier는 hole, P형의 minority carrier는 electron입니다. 지난 시간에 계산도 간단히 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컨셉으로 갑시다. 마지막 컨셉은 intrinsic, extrinsic 둘의 둘은 반대 단어입니다. 네. extrinsic이라는 단어보다는 이제 많이 쓰는 단어가 도핑이 되어 있다라는 뜻이고요. intrinsic이라는 단어보다 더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단어는 순수한 pure라는 뜻입니다. 그래도 학문적인 용어로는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intrinsic semiconductor, 아, 외부의 불순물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반도체 원소로만 구성되어 있는 반도체 재료구나. intrinsic이니까 이 식이 성립하겠죠. 왜냐하면 electron hole은 짝으로 발생하니까요. 하지만 도핑이 되어 있는 doped된 반도체 재료, 어려운 말로 extrinsic한 semiconductor의 경우에는 전자의 농도와 hole의 농도가 꼭 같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N형 반도체인 경우에는 전자의 농도는 도너의 양에 의해 지배받을 거고요. 그 결과 hole의 농도는 mass action rule을 이용해서 이렇게 연산할 수 있었습니다. 엔아이는 몇십 승입니다. 삼백 켈빈에서. 그 다음 어, hole의 농도는 억셉터의 양에 의해서 지배받을 겁니다. 뭐 이 P형 반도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지난 시간에 직전에 얘기했었습니다. 이 경우에 소수 캐리어인 minority carrier인 전자의 농도는 엔에이분의 엔아이 제곱으로 표현하면 될 겁니다. 뭐 이런 식들은 앞에서 다 써줬던 거니까요. 한 번 더 복습을 해서 쫓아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있는 summary note는 한번 쭉 한 줄 한 줄 읽으면서 아, 이런 거 공부했었지 하고 집에서 전- 어, 조용한 마음에 하나하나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이 얘기는 되게 중요한 거라서 강조하려고 여기 가지고 왔습니다. 일- 지금 우리가 이 챕터에서 공부하고 있는 게 도핑에 대한 컨셉을 마지막에 다루고 있는데 이 도핑을 한다라는 건 결국 dopant라고 하는 impurity atom을 단위 부피당 몇 개나 잡아넣느냐 농도잖아요. 그- 그 농도가 숫자로 도대체 어느 정도로 불순물을 어, 실리콘에 넣습니까? 뭐 한 개 넣는다, 열 개 넣는다, 이게 뭐 몇 개입니까? 궁금해 할 것 같기도 하고 또 되게 중요한 현업에서 잘 알아야 되는 수치인데요. 이 힌트가 이겁니다. 뭐, 뭐 굳이 어려운 질문을 꺼내자면 불순물을 실리콘에 dopant를 실리콘에 뭐 그냥 주입을 한다라고 합시다. 얼마나 주입해야 주입한 효과가 날까요? 뭐 이런 질문이죠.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뭐 요리 실력이 예전에는 없었지만 요즘은 열심히 요리를 하고 있지만 여기에 미역국을 끓입시다.
이 간장을 도대체 내가 얼마나 넣어야 미역국에 간이 맞을까요? 아마 다들 뭐 요리를 해본 학생도 있겠지만 일정 수준 이상 간장을 넣지 않으면 미역국은 여전히 물맛입니다. 라면을 끓여도 그렇잖아요. 스프의 양을 얼마나 일정 이상 넣어야 이게 라면 맛이 나지. 스프 안 넣고 라면 끓여봐요. 더럽게 맛없어요. 도대체 그 어느 정도일까? 그 기준이 뭘까? 음, 얼마 이상을 넣어야 주입한 효과가 날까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선 강의에서 이미 언급했습니다. 그 정답이 이거죠. 엔아이 값. 불순물을 넣지 않은 intrinsic한 상태의 실리콘 소자가, 실리콘 물질이 가지고 있는, 어, 자유전자의 개수는 삼백 켈빈에서요. 십의 십 승 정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의 십 승보다는 더 뭔가 불순물을 넣어서 이, 이 숫자보다는 월등히 많은, 이 월등히라는 게 이제 최소한 열 배거든요. 최소 열 배. 월등히 많은 그 수준까지 올려야 됩니다. 그 수준까지 불순물을 dopant를 잡아 넣어줘야, 아, 원래 자연스럽게 상온에서 만들어지는 이에이치피 때문에 만들어지는 자유전자의 농도보다 내가, 엔지니어인 내가 그 농도를 컨트롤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전자의 농도에는 더 이상 엔아이라는 값에 의해서 지배받으면 안 됩니다. 그럼 엔지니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치 미역국을 끓이는데 간장을 어느 정도 넣어줘야 내가 요리사가 되어서 이 미역국을 컨트롤하는 거지, 뭐 미역 자체에 자, 뭐 자연적으로 함유하고 있는 소금을 얼마, 나트륨을 얼마 넣고, 그거는 내가 요리한 게 아니에요. 그냥 미역 그냥 물 불려가지고 끓인 거예요. 내 거가 아니에요. 뭔가 내가 외부에서 뭔가를 주입을 해서 이 미역국이라고 하는 제품의 퀄리티를 바꿀 수 있듯이 실리콘 반도체 재료 역시 내가 상온 삼백 켈빈에서 가만히 놔두면 백억 개나 생긴다고 하는데 일 세제곱센티미터의 자유전자가요. 아니 아니 그, 그건 됐고 나는 이거보다 더 많은 자유전자를 내가 컨트롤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최소한 십의 십 승보다는 많아야 되니까 내가 곱하기 열 배 정도 돼야 월등히 많은 거에 마지노선이라고 설명했으니 어, 십의 십일 승 되겠네요. 어, 근데 이게 뭐예요? 이거 십사 승이잖아요. 이거 숫자 다른데요? 아, 이게 여기 이제 해야 할 얘기가 많습니다. 뭐 그중에 간단히만 하나 얘기하면 아마 챕터 일의 후반부에 나올 겁니다. 그 Czochralski method라고요. 실리콘 웨이퍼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대해서 책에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한 번이 아니라 한 열 번을 읽어서 이해하길 바랍니다. 이걸 만드는 제조 공정을 보면 실리콘 물질을 넣고 이게 녹입니다. 강의 시간에 동영상으로도 잠깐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녹이면 이 담는 통이요, 통. 담는 통이 말이에요. 그 뭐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불순물도 없고 이 이천사백오십 도 온도에 잘 견디는 내열성이 우수한 소재면 되겠거니지만 놀랍게도 여기서 이렇게 불순물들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인 사안들 때문에 실리콘 입장에서 P형 불순물들, 즉 억셉터 역할을 하는 놈들이 쉽게 쉽게 들어옵니다. 어, 그러면 그거 못 들어오게 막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막, 막으려면 돈 들어갑니다. 네, 막으려면 여기 뭔가 또 뭔가 처리를 해야 돼서 돈이 들어요. 그래서 이 웨이퍼를 만드는 일본의 신에츠, 숨코, globally worldwide 일 등, 이 등 업체입니다. 일본이 웨이퍼를 제일 많이 생산합니다. 삼 등이 에스케이실트론인데요. 어쨌건 돈이 많이 드니까 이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야, 그러면 이거 P형 실리콘으로 만들어서 줄 테니까 우리, 왜냐하면 사실은 괄호치고 우리끼리 하는 얘기지만 만들기 쉽거든요. 돈도 싸고 괄호 닫고. 그래서 외부에 나갔을 때 야, 이 P형 쓰면 우리가 가격 십 퍼센트 할인해 줄게. P형 좀 쓸래? 어, 그럼 싼 게 비지떡이라고. 어, 좋죠. 뭐 싼, 싼 게 값싸고 품질만 만족하면 쓸게요. 해서 P형 반도체 세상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P형 반도체, P형. 요, 요, 요 P형이 어느 정도냐면 한 십에 십삼 승 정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요, 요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놈들이에요. 요거보다는 또 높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보다 내가 요 경계, 아까는 십에 십 승을 예로 들었지만 제조 과정상 요 정도가 마지노선이니 그거보다 한 열 배 높게 만들려면 내가 그래도 불순물을 넣는다는 뜻은 제조 과정상에 부득이하게 들어가는 억셉터의 양이 십에 십삼 승보다는 높이자. 그래서 나온 숫자입니다. 십에 십사 승. 근데 이마저도 좀 불안불안해서요. 최근에 판매되는 제품들을 가지고 뭐 이렇게 뭐 P형 기판에다가 내가 N형 반도체 영역을 만들겠습니다 라고 하면 보통 엔지니어들이 십에 십오 승 정도부터 출발합니다. 십에 십사 승은 조금 위험합니다. 물론 뭐 굉장히 좋은 웨이퍼들은 프라임급 웨이퍼라고 있는데 이거 비싸요. 또 reclaimed wafer라고 이거 좀 싸구려예요. 그 다음에 테스트 웨이퍼도 있거든요. 이거 더 싸구려예요. 뭐 그런 거 있는데 이 프라임 웨이퍼로 하다 보면 좀 비싸요, 가격이. 그래서 좀 싼 걸 쓰면서 도핑 농도를 십에 십오 승까지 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이 숫자도 갑시다. 그럼 불순물을 dopant죠. Dopant의 concentration을 어, 십에 이십 승까지 이렇게 올린대요. 대단히 고농도로 도핑을 한다라는 의미인데 왜, 왜 십에 이십 승이에요? 십에 이, 이 곱하기 십에 이십 승은 안 돼요? 오 곱하기 십에 이십 승은 왜 안 돼요? 십에 이십일 승은요? 그럼 십에 백 승은요? 왜 이십 승에 끝나나요? 라고 하면 이것도 우리 이미 공부했습니다. 요거보다 조금 높은 숫자인 수치인 오 곱하기 십에 이십이 승 요거 들어봤을 겁니다. 요게 뭐냐면 실리콘 원자가 모이고 모여서 다이아몬드 구조를 만들었을 때 이 단위 부피당 실리콘이 몇 개 있게요 하고 계산했잖아요. Atomic Density of Silicon. 앞에 강의 노트에 있습니다. 거기에 일 세제곱센티미터에 몇 개의 실리콘 원자가 있을까요?를 계산해 봤더니 요 정도가 나옵니다. 십에 이십이 승, 오 곱하기 십에 이십이 승 per cubic centimeter가 나옵니다.
이러니 요 숫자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불순물을 넣는다는 거는 이걸 이제 빗대어서 하는 얘기입니다. 소고기를 일 인분 주문했습니다. 삼백 그램입니다. 어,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주는 집입니다. 일 인분에 삼백 그램이면. 소금을 보통 여기 소금 좀 뿌려봐 하면은 뭐 한 십 그램? 뭐 좀 짜게 먹어야 하면 삼십 그램, 그건 십 퍼센트예요. 그럼 요 정도 면적이니까 소금 이만큼이나 지어가지고 뿌려놔야 되니까 꽤 짜요. 요 정도 넣죠. 근데 어떤 사람이 야, 나 소금 육백 그램 넣을 거야 하고 이렇게 딱 넣는다 상상해 보세요. 이게요. 잠깐만, 너, 너 소고기 삼백 그램인데 소금을 육백 그램 넣었다고? 그러면 야, 이게 소금 주문한 다음에 소고기로 간을 하는 거 아니야? 소금을? 뭐 이렇게 대답되겠죠. 이게 주객이 전도되는 상황입니다. 실리콘 웨이퍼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실리콘 웨이퍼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다가 불순물을 넣는데요. 근데 여기에 단위 부피당 들어있는 원자의 개수가 오 곱하기 십의 이십이 승인데 여기 들어오는 놈을 십의 삼십 승개 넣는다고요? 아, 이게 이거랑 똑같잖아요. 소고기 삼백 그램 주문해놓고 소금 육백 그램 때려 넣어갖고 구워 먹으면 그게 소금을 구워 먹으러 간 거지 무슨 소고기를 구워 먹고 있는 거예요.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이 dopant의 concentration은 여기 typically, 보통은 일반적으로 전형적으로 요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From A to B. 네, 요 정도에서 요 정도야. 근데 요 이십 승은 이, 이 오 곱하기 십의 이십이 승보다 그냥 단순히 이십 승 나온 게 아니라 요거는 엄밀히는 solid state solubility concept입니다. 고체 상태의 물질도요. 그러니까 딱딱한 소재입니다. 그 안에 딱딱한 소재를 구성하는 원소 이외의 불순물을 주입했을 때 얘가 들어가서 녹아 들어갈 수 있는 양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용해도 개념입니다. 소, 물에다가 소금 넣어보세요. 어느 순간 소금이 물에 안 녹고 그냥 가라앉게 되죠. 그거는 liquid state, 액체 상태의 solubility입니다. 어, 그러면 고체 상태에는 solubility 없나요? 있습니다. 그래서 solid state의 solubility concept이 있고 그 상한은 물질마다 다릅니다. 근데 boron이 아마 제일 많이 녹는 걸로 현재 알려져서 오 곱하기 십의 이십일 승 원자리까지 녹이는 기법은 있습니다. 근데 돈 많이 들어요. 저렇게 많이 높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냥 요즘 기술이 좋아져서 이십 승보다는 한 이십일 승까지는 뭐 무난하게 다 올립니다. 그래도 오 곱하기 십의 이십이 승까지는 안 가죠. 한 오십분의 일 정도까지 낮추죠. 그러니까 실리콘 원자 오십 개가 있으면 그중에 하나가 불순물로 대체되는 수준이 농도 관점에서 오 곱하기 십의 이십일 승 정도, 아, 십의 이십일 승 정도 될 겁니다. 오십분의 일 수준이겠네요. 자, 일단 이 정도로 해서 아, dopant, 도핑 컨셉에 대해서 얘기를 쭉 나누었습니다.
다음 lecture note로 가봅시다. 이번 강의 노트에서 다룰 얘기는요. 중요한 상, 상수들 좀 이거 암기해야 됩니다. 암기. 정말 중요하거든요. 좀 외울 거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밴드 모델 좀 한 번 더 얘기할 게 있어서 다시 한 번 더 공부할 거고, 이후에 열평형 상태, 그다음 페르미 디락 분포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좀 더 중요한 얘기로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는 페르미 디락 분포로부터 얻어낸 전자의 농도와 홀의 농도가 결국 페르미 에너지 레벨이랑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로 갈 겁니다. 이 너무너무 중요한 챕터입니다. 이 부분에서부터 이해를 못하고 못 쫓아오면 이제 네, 안 됩니다. 무조건 되게 해야 됩니다. 자, 먼저 앞으로 반도체 물리 수업 시간 동안 많이 사용하게 될, 어, 물리 상수들입니다. 물리량들인데요. 첫 번째로 전자가 가지고 있는 최소의 전하량, 단위 전하량, 유닛 차지라고도 하죠. 유닛 차지는 전자 하나가 가지는 전하량이고 요 정도의 전하량 값을 가집니다. 뭐 우리 전류의 개념, 일 암페어면 일 쿨롱이 일 초 동안 지나가는 양이거든요. 일 쿨롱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십구 승이니까 그냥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일 점 영 잡으면 십의 십구 승개의 전자가 일 초 동안 어떤 단면적을 휩쓸고 지나가면 전류 일 암페어가 흐른 거고, 이 일 암페어는 일 볼트짜리 건전지를 가지고 일 옴 저항으로 나눈 정도입니다. 대충 물리량을 이해하기 시키기 위해서 설명을 한 겁니다. 일 옴이라는 거는 되-, 되게 작은 저항이고요. 뭐 물론 크면 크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일 옴짜리 저항에다가 일 볼트를 걸면 흐르는 전류값이 일 암페어입니다. 근데 사실 일 암페어는 가정에서 이 볼만한 수준의 전류값은 아닙니다. 이 되게 높은 전류거든요. 뭐 계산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옴의 법칙을 써서 요 정도고, 아, 이 일 암페어는 일 초에 일 쿨롱, 십의 십구 승계 정도가 흘러가야 되는구나. 되게 많은 숫자구나. 십구 승이면 일 조가 십의 십이 승이니까요. 네, 일 조에 천만 곱하기 십의 칠 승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 정도입니다. 그 다음 물리량 갑시다. 이 진공에너지, 진공 상태입니다. 자유공간입니다. 우주 밖에 나가서 아무것도 없는 공간, 프리 스페이스입니다. 거기에서 가지고 있는 유전상수 값입니다. 일단 전기자기학 수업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이런 상수의 의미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그냥 전압을 주면 뭐 여기가 플러스 전극, 여기가 마이너스 전극이라고 할 때 전압의 차이가 존재하면 그 내부에 전기장이 존재합니다. 이거는 마치 질량 엠 원, 질량 엠 투인 두 개의 물체가 있으면 두 물체 사이에는 중력장이 존재합니다. 이게 지구고 이게 납니다. 서로 당기죠. 물론 지구가 워낙 덩치가 커서 이 힘만 느끼죠. 우리는 바닥으로 내려가는 이 힘만 느낄 뿐입니다. 내가 지구를 당기는 느낌은 받을 수 없습니다. 그, 그러면 이 나는 엠 원이라는 질량을 가진 나는 이 중력장 안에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힘은 질량에다가 이 중력장 내에 받는 가속도 G를 곱해서 이만큼의 힘을 받는구나 라는 얘기입니다. 전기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전자가 하나 있는데요. 좌우에 전압의 차이가 있으면 내부의 전기장이 중력장 같은 거에 있고 얘는 힘을 받아요. 이 힘을 쿨롱의 힘이라고 하고 쿨롱의 힘에 따라서 플러스 전하, 전극 방향을 향해서 마이너스 전하를 띤 전자는 힘을 받아 이동합니다. 그 힘을 F는 이 마이너스 전하를 띄어서 마이너스 Q, 전기장은 보통 요렇게 E라고 쓰면 에너지라서요. 요렇게 씁니다. 이렇게 요, 요 electric field, electric field인데요. Electric field의 이 E를 요렇게 좀 이탈릭체로 쓴 겁니다. F는 큐이 요런 힘을 받습니다. 뭐 똑같죠. 질량에 매칭되는 개념이 전기장에서는 전하량이고 가속도, 네, 전기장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힘을 받아서 이 전기장 요 컨셉인데요. 요 전기장이요. 요 내부에 있는 물질이 뭐냐, 음, 물질이 뭐냐에 따라서 어, 이 전기를 유도할 수 있는 상수값들이 다르거든요. 이렇게 유전시키는 상수값이 있는데요. 진공이라고 하는 물질이 유전 상수값을 또 가집니다. 그, 그 값입니다. 그게 요겁니다. 입실론, naught, 요, 요 유전이라는 뜻입니다. 팔 점 팔오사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 farad per 센티미터인데 이 farad이라는 개념이 나중에 많이 공부해서 다 이해하겠지만 그 캐패시턴스 값입니다. 내가 어떤 두 개의 금속판이 있는데요. 일 번, 이 번. 양쪽에 전압의 차이를 배터리를 끼는 겁니다. 이렇게 그냥 네, 배터리 이렇게 하나 껴서 플러스 마이너스 전극 주고 어, 이쪽이 마이너스, 이거보다 이게 낫겠다. 이렇게. 네, 플러스 마이너스 그렸어요. 여기 전기장이 생기잖아요. 그럼 여기에 뭐 마이너스 전하를 띤 입자가 대전되고 여기는 플러스 입자를 띤 입자가 대전됩니다. 그러면서 서로 만나고 싶은데 요 가운데다가 물질을 넣는데 이게 보통 절연체를 많이 넣죠. 요렇게 만든 게 이제 metal, insulator, metal 해서 엠아이엠 capacitor 구조입니다. 뭐 이런 고등학교 물리 시간 나올 거예요. 요 두께를 D라고 하고 요 단면적을 A라고 할 때 capacitance는 요 물질의 유전 상수값에다가 두께분의 면적 뭐 이렇게 해서 capacitance의 단위는 farad이라고 쓴다. 뭐 이런 거 공부했을 겁니다. 그리고 Q는 대전되는 전하량 Q는 전압차, 요 voltage V하고 정비례할 거고 그 비례상수가 capacitance C, 전기 용량, 정전 용량이다 라고 했을 겁니다. 이 단위가 farad이니까요. Q를 V로 나눈 물리량입니다. Q는 쿨롱이고 V, 전압은 V니까 farad의 물리량은 쿨롱을 일 볼트로 나눈 거, 일 쿨롱을 일 볼트로 나눈 게 일 farad입니다.
이 capacitance의 이, 이, 이 물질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유전상수인데 이 물질이 공기라면, 그러니까 공기의 의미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실제 공기 안에 산소하고 질소 있지만 그냥 없, 없는 그런 free한 space의 유전상수 값이 요 정도 나옵니다. 그 farad라는 단위가 등장하게 되는 것도 결국 capacitance 개념하고 연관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볼츠만 상수는 뭐 이거는 일단은 더 자세히 얘기하려니까 너무 길어진 것 같아서 일단 받아들입시다. 이런 상수 나중에 어디든 많이 쓸 겁니다. 일단 쓰고, 그 다음에 플랑크 상수도 구글링 해보면 이게 어디, 다 물리학자 이름들이잖아요. 이 어디서 나오는지 다 유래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냥 와, 이렇게 쓰는구나. 그 다음에 자유전자가 가지고 있는 절대 질량입니다. 이거는 실리콘 결정 재료 안에서 전자가 가지는 질량이 아닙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는 진공 상태에서 전자 하나 혼자 덩그러니 있을 때 걔를 저울에 달아서 몇 그램일까 측정해 봤더니 요렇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물리학자들이 참 저런 것들을 찾아줬기 때문에 지금의 반도체 기술이 있는 겁니다. 저런 거 뭐 이해 없이는 사실 지금의 반도체 기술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는 우리 교과 과정에서 많이 쓸 개념입니다. 케이티 나누기 Q인데 영어로 이제 over. 네, 그래서 케이티 over Q 이렇게 내가 읽을 건데요. 이 케이티 over Q가 thermal voltage라고는 컨셉입니다. 이게 voltage니까 아, 단위가 볼트가 나오는구나. 이 밀리니까 이게 영 점 영이육 볼트입니다. 이 뭐하는 Q는 여기 위에 있는 이거 대입한 거고요. K는 볼츠만 상수 넣은 거고요. 이 T는 뭔데요? 이게 온도입니다. 온도. 이 자리에 삼백 켈빈이라는 수치를 넣은 겁니다. 뭐 엑셀이나 계산기 이용해서요. 한번 계산해 보세요. 그러면 어, 진짜 이렇게 숫자 나오네 하고 알 겁니다. 엄밀히 영 점 영이오 뭐 육 뭐 얼마 얼마 해서 이게 반올림하면 칠인데 또 반올림하면 이십육이 나와요. 요 수치를 외우세요. 아, 이십육 밀리볼트, 케이티 over Q, thermal voltage 예, 기억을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여러 가지로 편합니다. 그래서 암기하라고 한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이쪽으로 넘어가죠? 아, 네. 자, 여기까지 상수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dopant가 이온화되는 걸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에서 설명하려고 가지고 온 건데 지난 시간에 이 내용의 일부를 이미 다루긴 했습니다. 뭐 복습 차원에서 한번 더 보도록 합시다. 위아래를 좀 잘라서 설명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걸 보면 이게 절대 온도가 영 켈빈에 근접하니까 그냥 네, 영 켈빈이라고 합시다. 사실 영 켈빈을 만드는 것 자체도 어마어마한 일이기 때문에 영 켈빈 근처까지 내려가는 건데 일단은 그냥 영 켈빈이라고 생각합시다. 자, 이 경우에 실리콘 소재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donor를 넣은 겁니다. Donor.
donor를 주입하면, 예컨대 arsenide 일 급 발암물질이죠. 이 arsenide를 여기저기 듬성듬성, 그래서 이렇게 점선으로 여기저기에 흩뿌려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새까맣게 칠한 얘는 이제 전자를 의미하는데 아마 이거는 다섯 번째 최외각 전자일 겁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시간 하겠습니다. 음, 잠깐만요. 이게 아닌데. 이게 가능해요. 잠깐만요.